샬롬, 반갑습니다.
어, 신입생 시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이공학번 신입생 여러분, 대학교 입학과 씨씨씨에 들어오신 것을 너무 환영합니다.
충주지구는 신입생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롭게 우리 씨씨 공동체에 가입하게 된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공학번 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해.
씨씨씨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보고 싶은 이공학번 여러분, 음, 여러분을 만날 날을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어요.
어, 이천이십 년도 충주지구 씨씨씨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얼굴 너무 많이 보고 싶고 여러분과 함께하게 될 시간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씨씨씨에서 좋은 인연 계속 만들어가면서 함께 어, 신앙생활 재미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씨씨씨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그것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꼭 만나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개강하면 우리 꼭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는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
좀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끝나고 좀 치킨도 먹고 이런 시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대학생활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꽃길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나중에 꼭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